세브란스 병원 내분비내과 이유미라고 합니다. 종양성골연화증이라고 하는 병은 세계적으로도 한 200례도 보고되지 않은 아주 희귀질환입니다. 예, 그래서 원인을 저희가 열심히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10년이 걸려도 나오지 않아서 이제 무기질이라는 거는 칼슘, 인산, 마그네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그게 주로 뼈에 저장되어 있는데 그런 거에 불균형이 생겨도 골량이나 또 뼈가 잘 부러지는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들거나 폐경이 되면 당연히 골다공증이 오고 골절도 생긴다고 알고 있지만 젊은 분들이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던 환자 중에 군대 갔다 오고 멀쩡히 잘 지내다가 26살 때부터 갑자기 몸이 자꾸 쇠약해지고 점점 움직이기 어려워지면서 이제 누워서 지내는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골밀도도 매우 낮고, 그런데 이제 혈액 검사를 해보니까 모든 음식에 굉장히 많은 인산은 웬만해선 떨어지지 않는데 인산이 매우 낮은, 우리 몸의 뼈가 단단해져야 되는데 인산이 부족하면 물르게 되거든요. 이렇게 성인에서도 뼈가 물러지는 그런 아주 희귀한 질환들이 올 수가 있는데 칼슘, 비타민 D, 인산제제 자체를 보충하면서 조금씩 견뎌오다가 최신 촬영법이 나와서 턱뼈 안에 골수 안에 있는 조그만 종양에서 인산을 자꾸 몸 밖으로 내는 그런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이런 현상이 벌어졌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걸 두 번에 걸쳐서 수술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완치가 돼서 지금은 바리스타로서의 커피점을 운영하면서 아주 잘 지내고 있고 이제 30대 중반에서 결혼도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병들을 잘 모르고 지나갈 경우에 발견도 안 되고 치료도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인산이 뚝 떨어지는 희귀질환들을 잘 찾아내서 치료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사실 그 지난 10년 동안 저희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찾아내겠다고 서로 중간에 왜 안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환자도 지치고 저도 그런 환자분을 설득해서 다시 아니다, 이 검사를 해보자, 이렇게 해보자, 최신에 이렇게 밝혀졌더라 하면서 끌고 온 그 과정 동안에 저희가 친해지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아주 기쁘게 우리가 서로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같이 왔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서로 얘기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 얘기를 공유하면서 혹시 이런 분들이 고생하고 있다면 언제나 오셔서 저희가 또 끝까지 찾아가는 그런 또 좋은 기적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